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콘텐츠는 스카이라이프 홈결합 할인 혜택을 알려드릴게요. 스카이라이프 다이렉트 샵에서 TV, 인터넷, 와이파이가 결합 할인되어 월 요금 19,800원에 이용 가능한 상품이에요. 할인 혜택 3가지와 간편 가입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카이라이프 홈결합 할인 혜택은 가성비 있는 가격인 월 19,800원으로 이용 가능한 상품으로 스카이 올 238 채널 이용 가능하고 KT 인터넷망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속도를 제공해요. 할인 혜택은 총 3가지가 있는데 혜택 1은 TV, 인터넷, 와이파이를 결합하며 30% 평생 할인돼서 월 19,800원이고 혜택 2는 TV, 인터넷, 와이파이 결합할 경우 평생 30% 할인이라 타사 대비 총 최대 47만원 통신비를 절감할 수 있어요. 혜택 3은 무료 혜택 3가지로 와이파이 공유기 무료, 설치비 무료, 셋톱박스 임대료 무료 혜택이 있어요. 스카이라이프 간편 가입 방법으로 카카오톡에서 스카이라이프를 검색하고 친구 추가를 클릭한 다음 1대1 채팅으로 편리하게 문의하고 비대면으로 직접 접수를 하시면 돼요. 또 다른 가입 방법은 빠른 상담 신청으로 전화번호를 남기며 고객센터 상담사 유선 상담 후 가입 접수를 할 수 있어요. 관심 상품을 확인 후 연락처를 입력하고 희망 상담 시간을 원하는 시간으로 선택한 다음 이용 약관 동의를 하고 상담 신청을 하시면 돼요. 빠른 접수를 통해 비대면 직접 접수도 가능하고 먼저 TV 서비스와 약정을 선택한 다음 인터넷 속도랑 부가 서비스, 약정을 선택하고 모바일 서비스, 유심, 가입을 선택 후 혜택까지 선택하고 약관 동의 후 본인 인증까지 하면 접수가 끝나요. 이렇게 비대면 접수도 가능해 더 편한 쪽으로 가입하시면 돼요. 위 세 가지 방법 중 선호하는 방법을 통해 상품 접수하며 방문 일정에 맞춰 설치 기사님이 방문해서 TV랑 인터넷을 설치하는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홈페이지를 보면서 스카이라이프 할인 혜택과 가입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렸어요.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타사 대비 47만원 통신비를 절약할 수 있고 KT 인터넷망을 사용하여 안정적인 인터넷 속도로 사용 가능해요. TV, 인터넷, 와이파이 결합할 경우 평생 30% 할인이 가능하고 인터넷 속도 업그레이드 시 월 22,000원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 TV, 인터넷 100Mbps 3년 약정 결합 상품은 월 19,800원이고 TV, 인터넷 200Mbps 3년 약정 결합 상품은 월 22,000원이에요.
무료 혜택으로 셋톱박스 임대료, 와이파이 공유기, 설치비가 무료라 완전 꿀혜택이에요. 최고의 가성비 홈결합 상품을 찾으신다면 스카이라이프를 추천해드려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